우리가 참 자유민주주의가 위협받는 지금까지 이어지는 이 상황에서도 정론직필을 고수하시면서 참 언론계에서 큰 힘이 되어주고 계시는 분이신데요. 전 한경 주필이시고 미디 펜앤마이크 전 대표를 지내셨고 지금은 정규재 TV를 운영하고 계시면서 정말 우리 같은 태극기국 국민들에게 힘이 되어주고 계시는 분, 눈물 우리까지 가슴이 먹먹해지는 이 영상을 보내주셨는데요. 직접 이 자리에 와주셨습니다. 기호 8번 조원진 찍어주십시오. 기호 8번 조원진 힘내라! 이 말씀 해주시기 위해서 직접 오셨는데요. 정규재 주필님 이곳으로 모셔보겠습니다. 여러분 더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됐습니다. 예, 됐습니다. 제가 원래 얼굴이 굉장히 두껍고 강철 같은 성격을 가진 사람인데 우리 공화당하고 조원진만 <laughs> 나오면 울게 돼요. 그렇습니다.
파이팅 하십시오.
조원진 후보하고 국회의원을 다투는 사람이 있다 그래요. 권모라고.
예.
급대가리도 없이 나와서 대구를 말아먹고 이제는 달서 대표 국회의원이 되겠다고 택도 없는 소리.
맞습니다.
달서 구민 여러분들은 제가 오늘 하는 얘기를 잘 들어봐 주시기를 바랍니다. 대구를 흔히 보수의 심장이라고 합니다. 그렇습니까? 웃기는 소리. 광주는 좌익의 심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대구는 보수의 심장인가? 아닙니다. 대구는 들거지 보수들이 시키는 대로 찍어대는 하수인들에 불과합니다.
제일 말이나 잘 듣는 이놈 찍으라 그러면 그놈 찍고 저놈 찍으라 그러면 그놈 찍는 그런 도시로 되고 말았어요. 대구가 보수의 심장인가? 아닙니다. 제가 아까 좀 기분이 울적한 이런 영상을 여러분에게 선보여서 부끄럽습니다마는 사실 저도 윤모 대통령에 반대하는 처절한 몸부림을 쳤었댔습니다. 그 사람은 안 된다! 고 외치다가 그야말로 변방으로 변방으로 밀려나 있죠. 윤모 2년이 채 안 돼서 이 나라 꼴이 뭐가 됐습니까? 지금 100석이니 110석이 되느니 안 되느니 100석이 무너져서 개헌선을 물려주느냐 못 물려주느냐 지키느냐 하는 절체절명의 순간까지 밀려내려왔습니다. 보수의 심장 대구가 그 사태에 대해서 책임을 져야 됩니다. 대구가 책임을 지지 않으면 누가 책임을 지겠어요? 지금 대구는 아직도 국힘당을 떠들고 앉아 있습니다. 부산에 지금 벨트 절반이 무너지고 있습니다. 부산의 절반이 무너지고 있습니다. 백석 개헌선을 물려줍니다. 근데 나는 그거 사실 걱정 안 해요. 왜? 백석은 누가 지키느냐? 개헌선은 누가 지키느냐? 조원진과 우리 공화당이 지킨다 이거예요. 제가 오늘 여기 와서 보니까 우리 공화당 당원 여러분들 얼굴에 기름이 쫙 끼었어요. 한동안 투쟁을 안 했어요. 네? 그동안 열심히 투쟁해서 참 겨울에 눈 내리는 길거리에서 제가 가만히 얼굴을 보면 참 딱하기 그지없더니 오늘 와서 보니까 기름들이 아주 번들번들 오르셨어요.
이제 에너지 좀 쌓아놓고 있는 거죠. 우리가 또 길거리로 나가야 할 일이 있을지 모릅니다. 우리는 그거 할 수 있죠? 할 수 있어요. 대구는 또 이렇게 말합니다. 하, 조원진 그 사람 왜 당이 국힘당이 아니냐? 광주요? 광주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제가 얘기 드릴까요? 광주가 이번에 조국이가 나오자마자 이재명을 밟아버리고 이낙연을 밟아버리고 조국이를 1등으로 만들어내는 도시입니다, 여러분. 무섭지 않아요? 근데 아직도 대구에서는 국힘당을 떠들고 앉아 있어요. 윤석열을 누가 세웠습니까? 권성동이 세우고 장제원이 세우고 정진석이 세우고 윤한홍이 세웠지. 대구에 그 많은 그 수많은 나오면 뽑아줬던 그 인간들은 다 어디로 갔어요? 전부 엎드려 대가리 쳐박고 있는 겁니다. 그 국힘당을 또 어떻게 하라고요? 물론 우리 조원진 대표는 국힘당하고 합당하겠노라고 약속을 하셨어요. 합당입니까? 아닙니다. 그럼 조원진 대표가 약속을 했는데 합당이 아니면 무엇이냐? 자, 따라서 크게 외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접수하겠다! 조원진 대표를 모시고 국힘당은 우리가 접수하겠다! 여기 계시는 혹시 달서구에 계시는 국민들께서 야, 저 얘기 처음 듣는 얘기다. 빨리 동참하시기 바랍니다. 조원진 대표는 사실 저는 사실 뭐 국회의원들에 대해서 많이 압니다. 조원진 대표가 길에 나와서 정말 변치 않고 싸우는 걸 보고 지도자는 저렇게 만들어지는 것이구나 하고 느꼈습니다.
대구에서 그렇게 만들어진 사람, 스스로 단련해낸 정치인이 정말 드물어요. 정말 드뭅니다. 전부 유머 비슷한 아이들입니다. 도대체 그 아이는 뭐하는 아이인지를 모르겠어요. 무슨 내시 같아. 빌부터 가지고, 예? 빌부터 가지고 너 뭐하는 거냐? 내 이놈 이러면 깜짝 놀랄 거예요. 그런 아이들이 지금 대구 정치에서 보수의 심장이라고 떠들고 앉아 있습니다. 광주는 이렇게 합니다. 노무현을 만들어낸 사람은 광주지 민주당이 아니에요. 광주는 광주 시민들이 지시 명령하면 민주당이 따라가는 겁니다. 광주 시민들이 문재인을 시키고 민주당이 따라가는 겁니다. 두고 보십시오. 이재명 이미 기스가 갔습니다. 광주 시민들이 다음 타자는 조국이야 라고 지금 절반 정도 외치고 있습니다. 광주에 달려 있습니다. 근데 대구는 거꾸로 합니다. 대구는 국힘당에서 아무나 이놈이 되었건 저놈이 되었건 박정희를 쳐넣었던 천하의 칼잡이도 그냥 아무나 데리고 와서 이 사람을 찍으라 그러면 찍습니다. 그게 무슨 보수의 심장이에요. 보수의 개털이지. 저는 오늘 대구 시민, 달서구민 여러분들에게 이런 비난이나 하자고 온 것은 아닙니다. 여러분 그동안에 선택할 사람도 없었을 겁니다. 지금 아마 제일 골치 아픈 유권자들은 분당 이런 데 있는 유권자들입니다. 빌어먹을 안철수를 찍을 수도 없고 안철수를 또 찍을 수도 없고 저놈이 이광재 간첩 비슷한 애를 찍을 수도 없고 그럴 거예요. 제가 지난번 대통령 선거 때 그랬어요. 나는 윤석열을 절대로 찍을 수 없다.
보수인사 150명을 감옥에 쳐넣은 그 무지막지한 칼잡이를 어떻게 내 손으로 찍을 수 있단 말이냐. 하물며 한동훈이란 희한한 정당입니다. 대통령은 검찰 출신이고 당에다가 경찰을 박아서 자기 똘마니처럼 쓰고, 비대위원장이라는 자는 윤석열의 똘마니인데 그 친구도 당에서 경찰 출신을 똘마니로 쓰는 희한한 정당이 돼 있습니다. 언제부터 그런 정당이 되었습니까? 부탁건대 조원진 대표께서 부디 들어가서 바로 잡아주실 것을 기대합니다. 들어가셔서 눈과 비바람 속에서 우리 공화당을 끌어가던 그 결기의 절반이면은 충분히 국힘당은 정신이 번쩍 들게 고쳐놓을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미 국힘당은 기독교식으로 얘기하면 성령이 떠나간 당입니다. 없습니다. 민주당도 성령이 떠나간 당입니다. 그 당들은 이미 영혼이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나라 정당법과 선거법, 빌어먹을 그 기성 기득권을 만들어내는 희한한 법률 조항들이 거미줄처럼 쳐져 있습니다. 국힘당과 민주당이 지금 정당법과 선거법을 그렇게 만들어 놨어요. 우리 공화당이 죽어도 절대로 못 따라오도록 그물을 쫙 쳐놓은 겁니다. 부득이 우리 조원진 대표님은 합당을 하겠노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합당이 아니라 우리가 들어가서 접수할 겁니다.
부디 달서 구민 여러분들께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 부디 보수를 튼튼히 하고 보수를 개혁해서 미정유의 좌익 세력들의 공격을 막아낼 수 있는 지도자를 세우고 성체를 방비하여서 대한민국을 자유민주주의 나라로 만드는데 조원진을 원탑으로 키워주십사 하고 부탁을 말씀을 드립니다. 조원진 후보님은 정말 좋은 덕목이 있어요. 여러분은 아마 느끼시겠습니다마는 사실 제가 경험해본 그 어느 정치인과는 다른 독특한 매력이 있는 분입니다. 그 조원진을 달서 구민, 대구 시민 여러분들께서 잊지 않으셨겠죠. 부디 조원진을 달서의 국회의원이 아니고 대한민국 보수를 되살릴 수 있는 큰 지도자로 만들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제가 큰 절을 올리겠습니다. 달서구민 여러분 부탁합니다. 자, 제가 조원진하고 우리 세 번만 <laughs> 큰 소리로 한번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대구 경북의 새로운 지도자를 우리는 조원진을 모시려고 합니다. 조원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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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때까지 우리 후보님 힘들었던 기억이 싹 가시는 것 같아요. 우리 다시 힘을 낼 수 있는 소중한 말씀 감사합니다.